안녕하세요. 저기 대박난 박약사입니다. 아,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이십사일 장이 마감이 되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미국을 비롯한 일본 증시는 불타오르고 있는데요. 유독 국내 증시는 연초부터 계속 횡보 내지는 하락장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과거 유튜브 영상에서 언급했듯이 국내 종합주가지수 어, 차트를 잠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게 국내 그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걸 주봉으로 보면은, 예, 과거 보면은요, 그 제가 이런 게 있어요. 이게 여, 이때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 이천육 년부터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십 년 동안, 십 년 동안, 어, 이게 말하자면 그 십 년입니다. 십 년. 이 십 년 동안 대한민국 종합주가지수가, 아, 말하자면 여기서, 어, 그러니까 천구백부터, 어, 이천이백 정도까지, 천구백부터 이천이백까지 한 삼백 포인트 내에서 한 십 년을 왔다리 갔다리 한 적이 있어요. 십 년 동안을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했다 이게요. 십 년 동안. 폭이 한 삼, 사, 이, 삼, 삼, 삼백 포인트 남짓 해가지고 십 년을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이렇게 해서 십 년 동안 이렇게 한 적이 있었어요. 십 년 동안 이게. 그러고, 어, 그 뒤로도, 어, 계속해서 이렇게 말하자면 그, 이, 그 뒤로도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져 가지고 결국은 지금도 그 연장선상에서 있는 거죠. 지수적으로 보면은. 이게 종합주가지수 대한민국의 그 차트고요. 이 주봉으로 보면 제가 그림을 그렇게 그렸는데 이 차트에서 계속 맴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내부적으로 이렇게 보면은 내부적으로, 어, 우리나라 그 국내 차트를 보면은요, 지수를 보면은 지수는 그렇게 큰 폭으로 상승을 하기가 어렵더라.
지금 현재 여러분들이 그 공매도가 없어졌음에도 어 말하자면 공매도가 지금 없어졌잖아요. 이렇게 우리나라 증시가 공매도가 없어졌음에도 올라가다가 지금 떨어지고, 어, 그 다음에 또 하나 뭐냐면은 그 이렇게 말하자면 공매도가 한시적으로 없어졌음에도 지금 주가가 못 오르고 있어요. 근데 공매도가 만일에 이게 시행이 되어버리면 주가가, 우리나라 주가가 굉장히 힘을 못 피죠. 그래서 우리 대방들에게 실질적으로 보면은 공매도가 없을 때 정말로 계좌를 빨리빨리 불려 나가야 된다 이 말이에요. 공매도가 없을 때 얘네들이 공매도는 인위적으로 떨어뜨린 건데 지네들이 매도해서는 매도해서 떨어뜨릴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유월 달까지 만에 지수가 이렇게 못 오르고 그러면 또 떨어지겠죠. 이제 큰 폭에서 큰 틀에서 보면은. 근데 국내 증시의 그 어떤 지금 큰 장애물이 하나가 뭐냐면 이 북한 리스크예요. 북한 리스크. 이 현 정부하고 북한하고 굉장히 으르렁거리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의 리스크적으로 작용을 해서 결국은 외국인들이 우리 국내에다가 그렇게 많은 투자를 못해요. 북한 리스크만 없어진다면은 외국인 투자가들이 물밀듯이 대한민국으로 주식을 사러 들어올 것입니다. 근데 하나의 북한 리스크 때문에 그렇게 막무가내 덤벼들 수는 없다 하는 것이 하나의 큰 코리아 디스카운트로 작용하고 있는 것입니다. 큰 틀에서 보면은. 그래서 우리는 지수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지수 코스피, 코스피 차트인데요. 이게 코스피 차트인데 이렇게 앞으로도 몇 년을 두고 이런 그 박스권장에서는 하나의 삼사백 포인트, 사오백 포인트 웃돌이 갔다리 하는 박스권장은 계속, 어, 이런 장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렇지만 이런 장에서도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러면 움적거리는 섹터가 분기별로 이렇게 돌아가면서 움적거려요. 지금은 뭡니까 여러분들? 지금은 반도체와 인공지능 섹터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반도체와 인공지능 섹터다 이 말이에요. 이 삼성전자 차트를 좀 볼까요? 이게 지금 삼성전자 반도체 차트인데요. 이건 앞으로 몇 년을 옆으로 길지 아니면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에, 말하자면 떨어지면 올라가고 올라가면 떨어지고 해서 박스권장에서 저는 맴돌지 않겠느냐. 에, 큰 틀에서 보면은 그래요. 이 주봉으로 보면은. 그래서, 어, 육만 원에서 한 팔만 원 사이를, 어, 앞으로 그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어, 몇 년이고 오르락내리락 하는 그런 장이 연출되지만, 결국은 우리는 큰 틀에서 보면 그런다 이거야. 그래서, 어, 우리가 다른 데서 수익을 내자. 소부장주도 그렇고, 어, 말하자면, 에, 가벼운 종목들 중에서 수익을 내자. 그래서 지금 반도체 종목의 그 대장주가 이 제주반도체입니다. 제주반도체. 이 제주반도체 올라가는 거 보세요. 예? 제주반도체 올라가는 거 보라니까. 오늘 또 우리 대박클럽에서는 제주반도체 또, 어, 고점 매도했죠. 어, 또 현금만 또 잔뜩, 에, 제주반도체 이게 현금만 가지고 있어요. 예, 제주반도체 고점에서 매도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쭉 올라가는데 지금 거래량이 줄어요. 올라가는데 거래량이 줄으니까 그렇게 이제 여기서 좀 옆으로 횡보 내지는 횡보하면서 또 비축을 해야 된다 이 말이야. 내일부터 또 가파르게 상승은 못하니까. 왜 그러냐면 여기서도 올라갔다가 거래량이 줄어버리니까 옆으로 쭉 횡보했죠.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다가 또 거래량이 줄어버리면 또 옆으로 또 이렇게 횡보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또 확 떨어지질 않아요. 이게 이제 오일선과 십일선을 왔다리 갔다리 옆으로 횡보하는 십일선이 올라가지요. 그렇게 하면서 또 조정을 받는 동안에 여러분들에게, 여러분들 제가 얘기했죠. 반도체 중에서 제주 반도체가 쉬면은 이 어버브 반도체라든가, 어버브 반도체라든가, 아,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라든가, 아, 제가, 제가 저번에 유튜브에서 얘기했던 네오셈, 엑시콘, 큐알티, 오킨스전자, 뭐 이런 종목들이 또 이렇게 떠, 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반도체의 사인방, 오킨스전자, 큐알티, 엑시콘, 네오셈, 예, 요런 종목은 에, 조정받으면 한 두어 번 조정받으면 또 가고 또 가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전에 그 이차전지 종목들이 막 줄기차게 한번 갔었지 않습니까? 한, 이, 육 개월 동안 이차전지에서 놀았지 않습니까? 그러듯이 상반기 중에는 반도체가 그렇게 말하자면 예, 여러분들 그 호주머니를 즐겁게 해준다 이거예요. 반도체가 즐겁게 해준다 이거야. 그런데 제주 반도체가 하나의 대장인데 이 제주 반도체가 지금 거래량이 쭉 줄잖아요. 올라가는데. 그러면 내일부터는 조금 옆으로 횡보할 수가 있어요. 내지는 약간 조정을 받는다고. 조정을 받더라도 그렇게 많은 조정은 안 받아요. 한 십일선. 여기서 옆으로 이렇게 하면 십일선까지 또 조정받다가 이렇게 또 올라가고. 그래서 조정이 한 이, 삼 일 정도 받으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그러니까. 그러면 이 제주반도체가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고 떨어질 때는, 조정을 받을 때는 또 다른 종목들이 또 불쭉불쭉 두고 올라가요. 어보브 반도체라든가 뭐 이런 씨엑스엘 테마의 사인방, 오킨스, 큐알티, 엑시콘, 네오셈 이런 종목들이 또 치고 올라갑니다. 어, 하여튼 오늘은 에페트 저 뭐 두산그룹에서 인수한다고는 그 뭐 반도체 종목이 또 하나 막 엄청나게 또 뛰었죠. 그렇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그런 종목들이 불쭉불쭉 나와요. 어, 내일은 에, 제가 보면은 반도체 제주반도체가 조금 쉬고 있는 동안에 다른 종목들이 또 불쭉불쭉 또 뛸 거예요. 그렇게 해서 결국은 반도체가 일, 사분기, 이, 사분기 동안에 선거, 에, 말하자면 전가, 선거 끝나고 한 육 개월 때까지, 저, 공매도 끝날 때까지는, 공매도가 재개될 때까지는 아마 나는 반도체가 좀 주도하지 않겠느냐. 그럼 자, 이게 조금 쉬면은 뭐예요? 인공지능, 이 폴라리스 오피스, 이스트소프트, 플리토, 뭐 이런 종목들이 또, 어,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말, 가는 것이 아니라 말하자면 또 터, 바턴 터치를 해서 또 움직거려요. 그렇기 때문에 인공지능과 반도체는 여러분들이 꼭 보자. 지금 폴라리스 오피스가 이렇게 가지 않습니까? 이스트소프트가 이렇게 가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서 지금 제가 에코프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이거, 이게, 이게 봐요, 이거. 포스코홀딩스, 엘지에너지 솔루션. 지금 뭘 느낍니까? 이거하고 제주반도체하고. 제주반도체는 이렇게 있는데 엘지에너지 솔루션은 이렇게 있어요. 어? 이거 완전히 다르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주식을 할 때는 어, 아이 뭐 그냥 이런, 이런 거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놈 해요. 무서워하지 말고. 그래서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상반기 내내 이런 현상이 올 거다 이 말이야.
까똑 까똑.
이게 주식이 백 퍼센트 가려면 이 빨간 딱지 있죠? 빨간 선. 이 빨간 선이 밑으로 와야 된다니까요. 빨간 선이 밑으로 와야 비로소 이렇게 주가가 우상향을 잘 하는 거예요. 말하자면 이 이백사십 주선이 맨 밑에가 있는 종목들이 대표적으로 이스트소프트, 그 다음에 제주반도체 이런 거예요. 주봉으로 보면. 아, 일봉으로는 뭐 말할 거 없지. 여기 이렇게. 그래서 전체적인 큰 틀에서 보면은 지금은 뭐냐? 제주반도체, 폴라리스 오피스, 이스트소프트 이런 데서 이 초창기에, 아니 단타를 치러도 여기서 치라 이 말이에요. 응? 그리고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이 대박클럽도 항상 이렇게 제주반도체, 와이아이케이, 플리토, 이스트소프트 뭐 이런 종목들 주로 왔다리 갔다리 하는 거예요. 어? 저는 반도체와 어, 인공지능 쪽 아니고는 손을 대질 않습니다. 요새 반도체와 인공지능 사인방, 오킨스, 큐알티, 엑시콘, 네오셈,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 응? 인터플렉스 이 보세요. 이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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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제 제자리 찾아서 간다니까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 지금 이 밑에 있잖아요. 이거 이제 요렇게 더, 더, 더 올라가서 여기서 한, 한 달만 이렇게 옆으로 횡보했다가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이게 이제 밑에 선으로 온다고. 이게 다 올라붙으니까. 자, 지금, 에, 일봉으로서는 정배열이 어느 정도 되어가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테크윙, 그 다음에 테크윙은 지금 아주 좋죠. 뭐 유니트론텍 이것도 지금 정배열로 되려가려고 그래요. 약간만 떨어지면요 이십일선 다면은 무조건 thank you. 그 다음에 인터플렉스. 그러니까 올해 상반기는 여기서 놀아요. 여기서. 다른 데서 놀지 말고. 떨어지면 thank you. 떨어지면 막 잡으려고 한 이, 삼 일 조정받으면 잡아야 돼요. 저 그때 그 이차전지가 아, 정말로 한번 열풍을 불었잖아요. 그런 열풍이 지금 반도체에서 온다니까? 저는 주식을 삼십 년 이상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 봐도 비디오요. 그러나 앞으로 십 년이 걸친 오 년이 걸치던 대한민국 주식시장은 말하자면 지수적으로 보면 그래요. 근데 속 내용은 템버거 종목들이 이런 데서 많이 나온다니까? 아, 그런, 그런 걸 매매해가지고 돈을 떼돈을 벌으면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어, 대표적으로 보면 이제 이런 것들이 밑에서, 에, 말하자면 조금 떠요, 떠. 왜 그러냐? 이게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 보라. 이것 보라. 여러분들, 빨간불이 들어왔을 때 이렇게 한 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뜨는 것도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것도 떴다가 바로 가라앉아 버릴 수도 있고요. 이게 이제 기술적 반등이라는 것이 있어요, 주식에서는. 그 기술적 반등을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돈을 먹으려고 하면 안 돼요. 그, 이 뭡니까? 제주 반도체에서 이렇게 떨어지다가 이런 데서 눌림목 찬스에서 에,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우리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 있지만, 어, 이렇게 그 거꾸로지는 차트에서, 거꾸로지는 차트에서 여기서 매매를 해가지고 반등을 이용해서 돈을 먹으려고 하면 그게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제주 반도체는 십일선까지만 조정받으면 thank you야, thank you 완전히. 근데 십일선까지 조정을 안 받아. 오일선도 조정받기도 어려워요. 오일선 떨어지도 어려워. 이게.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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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가는 거예요. 이게. 이 제주 반도체하고 오킨스전자, 큐알티, 엑시콘, 네오셈, 인터플렉스, 테크윙, 유니트론텍, 매커스. 아, 유니트론텍, 이거 봐요. 안 떨어지잖아. 양봉이 잘 때. 이게 지금 이렇게 옆으로 횡보하면 이 선이 올라와요. 가지고 십일선까지 뚝 떨어지면 무조건 또 매수하면 또 올라가고. 그래서 무서워하지 말자. 자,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에게 제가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이라고 이 종목을 한번 추천드려 봅니다. 왜 그러냐면은 지금 내일 반도체 종목이 이렇게 그 지수, 어, 지수 대비 못 올라가고 옆으로 횡보하면은 또 이렇게 그 더존비즈온, 더존비즈온도 이 좋잖아요, 지금. 음, 더존비즈온도 지금 이제 여기까지는 지금 정배열 되어 있어요. 동사는 중형주로서 재무구조가 굉장히 양호하고요. 유통 주식수가 아, 천만 주가 좀 넘습니다만은 그렇게 호가창을 보면은 그렇게 뭐 많은 종목이 거래되는 건 아니에요. 근데 내가 왜 이 종목을 우리 대방들에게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인공지능과 반도체 종목이 쌍두마차예요, 대한민국에서. 근데 이게 더존 비즈온은 그 인공지능의 대장주로서 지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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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떠오르는 거예요. 인공지능의 대장주. 반도체 대장주는 제주반도체. 인공지능의 대장주는 더존비즈온.
자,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그러면 더존비즈온도 여기서 지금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근데 이게 삼십 분 단일가 거래가 에, 내일이면 한 번만 더 있으면 내일은 풀립니다. 그것도 급해가지고 그, 그 중에서도 오르잖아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제가 왜 이 종목을 하냐면은 이게 지금 이 회사가 한동훈 장관이 이 회사를 방문했더라고요. 가지고 인공지능으로 그 환경 변화를 이끌어 가지고 국내 선두 기업으로 완벽하게 탈바꿈해요. 아주 양 회장이 이, 이, 이 저기 브랜드 슬로건을 아주 인공지능으로 걸었더라고요. 가지고 본격적인 인공지능 기업으로 글로벌 시장에다가 가속화 시켜가지고 이 회사 제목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더존비즈온, 이게 더존비즈온이 이게 이 보시면 과거 이게 한, 한번 한 이천, 한 삼, 한 삼, 사 년 전에 한번 이게 십삼만 원대까지 한번 뒤지게 올랐던 주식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거래가 한번 터져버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거래가 터지고 쭉 오르는 겁니다. 근데 이게 지금 밑에서 거래가 터지잖아요. 음. 그러니까 이게 이 주식이라는 게 오르려면은 거래가 터져야 돼요. 근데 거래가 분명히 이 종목은 터져, 터졌고 여기서 쭉 터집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미 다 잡았다는 결론이지, 어느 세력들이. 예, 더존비즈온은. 이 때문에 이 더존비즈온 한번, 에, 지금 인공지능과 반도체밖에 없다니까요. 그러면 인공지능에서는 이스트소프트, 플리토, 어, 폴라리스 오피스 이런 종목을 봐야 돼요. 근데 폴라리스 오피스 같은 경우는 오늘 보면은 오늘 조금 지금, 어, 쉬었다 갈 듯 보입니다. 여기 하면 거래가 좀 줄거든. 거래가 이렇게 짝짝이 서야 돼요. 이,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짝. 근데 오늘 거래량이 좀 한 천구백만 중에 한 삼천만 정도 돼야, 돼야 되는데, 그러면 이 주가가 잘 안 빠지는 겁니다. 단기 매매 하는 사람들은 고점에서 매도하고 또 저점에서 또 잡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어, 상반기 내내 하는 거예요. 괜히 어면 뭐 불쭉불쭉 올라가는 뭐 테마 좋다고 거기 가가지고 뭐 다른 지금 로봇주가 지금 안 돼요. 로봇주가. 로봇주는 작년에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그래서 반도체와 인공지능, 로봇주하고 니오프진 같은 경우는 조금 그래요. 폴라리스 오피스도 올라가지. 더존비즈온 보세요 이제. 자, 좋지 뭐. 어. 자, 지금, 지금 이, 그러니까 이 주식을 딱 봤을 때 우리가 가능성이 있는 종목을 하라니까.
하여튼 제가 아, 이런 정도로 얘기했으면 우리 여러분들이 이제 알아들었을 겁니다. 저는 큰 주식보다는 지금은 가벼운 주식에서 놀되 반도체도 소부장, 이 차 저기 인공지능도 어, 이런 그 능력 있는 이런 종목들 한번 매매를 잘 한번 해보세요. 자, 여러분들만 해요. 이제 앞으로 어, 또 이거 더존비즈온 이거 또 올라갑니다. 아, 이거 분명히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지금 삼십 분 단일가 거래에서도 이렇게 지금 주식이 안 떨어지고 그러는데 풀려버리면 그냥 세력이 쏘아붙여 버립니다. 이거 더존비즈온 여기 여기서 거래 터지고 그것보다 적은 거래량으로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자, 여기, 여기서도 그러잖아. 여기서. 이게 올라갔다가 조정을 얕게 받은 종목이 또 올라간다고 그랬죠. 올라갔는데 지금 조정도 안 받아요. 옆으로 조정받아요. 지금. 이 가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럼 내일 또 우리 성공투자시기를 빌면서 우리 대박님들에게 다음 유튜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